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아름다운 분들이 엄청 많이 모이신 자리에 제가 같이 있을 수 있어서 영광인데 부족한 사람한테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굉장히 떨리네요. 이렇게 스타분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더 떨립니다. 네, 정말 아름다우시네요. 다. 네, 그러네요. 그리고 집에서 보고 있을 저희 사랑하는 남편, 그리고 저희 아들, 여보 너무 고맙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우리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넘쳐날 수 있어요. 우리 아들 너무 사랑한다. 이따 만나. 그리고 우리 항상 고생해주는데 잊지 않을게요. 고마워요. 우리 이따 봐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다시 한번 타이틀 AAA Best Musician 수상자는 강다니엘, ITZY, 아스트로, 원호, 더보이즈 축하드립니다.
에 참여한 앨범이 해외 앨범 차트에서 상위권에 랭크되며
해외 음악 시장에서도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네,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둘, 셋, All in Us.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그리고 스타뉴스 분들께도 이 상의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믿지 ITZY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귀하고 영광스러운 상을 받았는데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오늘 AAA에서 뭔가 저희 새로운 버전 퍼포먼스 보여드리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기분 좋은 하루였는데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믿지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이 자리에는 같이 없지만 우리 예지 언니 무대 너무너무 잘 나왔을 거야. 집에서 숙소에서 보자. 너무 고마워, 사랑해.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들, 부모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 상 받고 더 열심히 해서 앞으로 더 성장하고 또 더 발전해 나가서 멋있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아스트로 여러분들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